직장에서건 인간관계가 좋아지는 방법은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전적으로 달려 있어요. 너무 반응이 안 좋아. 왜 거기다 에너지를 쏟아요? 딴 사람이랑 일하면 되지. 그러면 그 친구는 인간관계만 잃은 것이 아니라 실력이 크는 것도 멈춘 거예요. 얄미운 애들 있잖아요. 집에 그 형제자매도. 지가 빌려갈 때 막 세세거렸던 애가 내가 빌려달라니까 아, 싫어. 내일까지 꼭 갖고 와고. 너무 배신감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모든 배신은 어렸을 때 형제자매끼리 다 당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감정들. 그래서 어렸을 때 사실 그렇게 많이 배웁니다. 근데 요즘에 보면 어떠냐면요. 이게 집안에 한둘밖에 안 되니까 지지고 볶으면서 이 배울 환경이 안 됐던 거예요. 형제간에 배신도 막 당해봐야 돼요. 어렸을 때 지우개 꺼줬는데 저는 나 안 꺼주고 500원 맛있는 거 사달라 갖고 내가 500원 쌌는데 저는 내가 사달라니까 돈 없다 그러고 이렇게 막 이 찌질한 배신을 많이 당해보면 사람이 엄청 그 인간관계의 기술이 늘거든요. 그리고 웬만한 사람에 대해서 안 논을 내죠. 왜냐, 집에 그런 인간 다 있었으니까. <laughs> 언니 있고 오빠 있고 다 그래요 원래. 그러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원래 그렇잖아요. 약간 지저분하게 커야 나중에 면역도 생기고 그래요. 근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인간관계 면역이 너무 없이 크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이. 그렇죠. 집안에서 가만 보면은 만약에 아이가 하나야. 얼마나 아이 하나만 보고 키워요. 엄마 아빠는 인간관계가 될 수가 없어요. 학교에서 이제 그런 걸 겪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인간관계 과목입니다. 사실 뭐 국영수 아니에요. <laughs> 국영수보다 더 어려운 게 인간관계야. 여러분 수학 공부 되게 잘하는 애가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인간관계 깨지고 친구로부터 막 싸우고 마음이 아프죠? 그러면 수학 필요 없어. 수학 점수 같이 떨어져요. 인간관계. 그러니까 인간관계 점수 떨어지면 수학도 떨어져. 이게 애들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우리 회사도 직원이 100명이 넘는데 인간관계 점수 떨어지면 걔 업무 능력도 떨어져요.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이 계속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되게 누구로부터 칭찬도 받고 싶고 기대가 되게 높았어. 근데 그게 안 채워져. 이게 어른이면 내가 누구한테 막 칭찬도 받고 잘하고 싶은데 이게 안 채워지면 먼저 나를 돌아다보고 이걸 계획을 세워서 조금 조금씩 채워나가려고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사람은 이렇게 직장에서 떼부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화내고 떼부리고 왜 나한테 그걸 안 해주냐고 하고, 그럼 옆에 사람들이 당연히 이제 막 불편해지겠죠. 그럼 다 같이 일하는 상황에서 점점점 이 사람이 불편해지기 시작하면 이 사람은 직장을 다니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지는 상황이에요. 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집중을 못해요. 그리고 그거에 완전 몰입해갖고 못 빠져나오니까 어떠냐면은 자기의 표정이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한 2, 3일 걸리죠.
그럼 남들이 옆에 있는 내내 그 사람과 일하는 게 너무 힘들고 불안한 거예요. 그럼 남들로부터 뭘 받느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피드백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피드백. 이 피드백을 받는데 직장에서건 인간관계가 좋아지는 방법은 피드백을 수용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전적으로 달려 있어요. 예를 들어 너는 있잖아, 일 너무 잘하고 좋은데 스트레스 받았을 때 보면 너무 감당을 못하고 2, 3일 동안 되게 당황하면서 그것 때문에 남의 말이 잘 들어오지도 않고 그 2, 3일 동안 꼭 우리는 너랑 단절되는 느낌이 들어. 그리고 눈치를 봐야 돼, 너를. 네 기분이 풀릴 때까지. 되게 오래되고 너무 불편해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직장생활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이게 피드백에 대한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저는 피드백에 대한 반응을 저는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면 그게 뭐냐면 자정작용 혹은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그걸 공부로 받아들이면 그래, 예를 들어서 아, 내가 그런 면이 있구나. 아, 맞아요. 저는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아, 그래, 이거 나도 불편해요. 사실 그것 때문에 스스로도 나도 2, 3일 동안 그렇게 지내는 게 너무 불편한데 아, 나 이걸 많이 많이 고쳐봐야 되겠다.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인정하는 즉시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고쳐지기 시작하거든요. 자, 우리가 형제 많은 집안에서 왜 성격이 좋았는지 아세요? 피드백을 많이 받잖아요. 너 이년아 그러지 말라 그랬지! 이런 게 다 피드백이야. 이게 형제들끼리. 야, 내놔! 그러고 막 싸우고 그랬거든, 그랬거든. 이게 피드백이야. 그 사회에서 받는 그냥 잔잔한 피드백, 막 어떻게 한 것도 아니야. 잔잔한 피드백. 너는 그런 게 단점인 것 같아. 그럼 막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죠. 이 면역이 완전 너무 청정지역에서 산 거예요. 그래서 보면 우리 회사도 청정지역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작은 피드백에도 이걸 못 견디는 거죠. 근데 여러분 회사 나와보십시오. 매일매일 피드백이잖아요. 이런 뭐 제안서에 대한 피드백, 뭐에 대한 피드백, 이런 피드백, 이런 피드백, 이런저런 피드백으로 다 둘러싸여서 사는데 우리가. 저는 얼마나 많은 피드백에 시달렸는지 아세요? 옛날에. 아, 정말 그렇게 대놓고 하면은 정말 환장해. 강의를 하잖아요. 막 웃는 얼굴로 강의를 2시간 하잖아. 내가 네 여러분 그러고 막 신나게 강의했다. 근데 나 나가기도 전에 종이 한 장이 딱 사람들 책상에 놓여져요. 강의 평가, 강사 평가 이렇게 써 있어요. 김미경 강사 강의 어땠나? 일 너무 좋았다. 그저 그렇다. 왜 불렀니? 이렇게 써 있어. 그럼 사람들이 왜 불렀니? 한 10% 체크하면 난 그 회사 다시는 못 가거든요. 그리고 그 피드백을 정확히 저한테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막 이렇게 진짜 칼로 이렇게 베이는 것 같은 피드백을 엄청 많이 받다 보면 드디어 되게 좋은 강사가 돼요. 피드백이 하나도 없잖아요. 지가 뭘 못하는지 모르는데. 그래서 인간관계는 언제 커야 되냐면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제 경험해 보니까 딱 사회 초년생 때부터 15년간 커요. 그 이후에는 말 더럽게 안 들어서 안 커. 저도 벌써 저 58세잖아요. 저 이제 우리 회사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잖아요. 딱 타고 이제 우리 회사 딱 타잖아요. 엘리베이터에서 그 직원들이 다 엘리베이터 안 타요. 나 타 있으면. <laughs> 아, 왜 웃어? 왜냐면 혹시 엘리베이터에서 뭐 물어볼까 봐. 무서워서 아무도 안 타요. 다 나를 피하고. <laughs> 아니, 안 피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laughs> 부담스럽겠지, 어린 친구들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아부거든요. 나 아부 잘하는 친구 귀신같이 알아봅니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밑도 끝도 없는 아부 저 되게 싫어요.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성격이 터프하잖아요. 제가 털털하고. 그래서 막 너무 모시려고 그러고 너무 아부하고 그러면 내가 너무 간지럽고 너무 불편해서 난 그거 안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예요. 이제는 어느 정도 직급도 되고 나이도 되니까 누가 나한테 피드백을 안 해요, 잘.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야, 나이 들면 성장이 멈추는 이유가 누가 나한테 피드백을 안 하는구나. 이제 오래된 직원들도 있고 몇 있는데 아우, 제가 잘해주나 봐. 그렇게 피드백을 하네. 얼마 전에도 한 직원이 대표님 저희 말씀에 경청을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갖고 내가 너무 놀래갖고 <laughs> 어우 씨 깜짝 놀랐어. <laughs> 우리 회사 최부사장아, 대표님이 잘못했네. 딱 봐도 대표님이 잘못했어. 잘못했어. 막 이러고 나. 아휴. 근데 우리 여기 김미경TV 이도현 실장 그렇게 꼬박꼬박 할 말을 다 해요. 얼마 전에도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할만하니까 하지. 했는데 영 아니면 하겠어요. 되게 중요한 게 이런 피드백을 들었을 때 58세인 김미경이 발끈하거나 이러면 애들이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하죠. 피드백이 상대방이 나한테 피드백을 멈추는 순간 성장은 멈추고 인간관계는 더 이상 성장을 멈춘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드백을 해줬을 때 너무 반응이 안 좋아. 그럼 어떻게 해요? 왜 거기다 에너지를 쏟아요? 딴 사람이랑 일하면 되지. 그럼 걔 피하고, 그러니까 피드백을 안 통한 사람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걔를 피하게 돼 있어요. 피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성장이 멈춰요. 실력이 멈춰요. 그러면 그 친구는 인간관계만 잃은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 말고도 뭐예요? 실력이 크는 것도 멈춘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집에서 애를 키울 때도 적당한 피드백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잘했다 잘했다 하면 큰일 나요. 잘못했는데 잘했다 그러면 안 되고. 그러니까 적당한 스트레스인 거잖아요. 피드백이라는 게. 이걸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인간관계를 뭐랄까요, 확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더 나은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조건이 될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인간관계 면역력이 좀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인간관계 면역력이 너무 없나? 그래서 아주 작은 작은 상처만 입어도 이게 막 덧나고 막 일주일 울고. 아니면 나는 웬만한 피드백이 들어왔을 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인가?
그러니까 이게 몸이 이렇게 어느 정도 면역력이 있는 사람은요, 웬만한 거 이렇게 피드백 좀 아프고 이런 거 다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다 내 것으로 만들고 하는 거죠. 그런 게 없는 사람들은 아주 작은 상처에 막 곪아 터지는 거죠. 근데 이 곪아 터지는 사람들이 자기 문제라고 받아들이면 다행인데, 곪아 터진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문제라고 생각 안 합니다. 내 문제가 아니고 네 문제야 라고 생각하면서 엄청 방어적으로 되고 고립되면서 방어적으로 되면서 자존감이 막 떨어지고 엄청 힘들어지는 거죠. 결국은 막 자기만 엄청 힘든 거예요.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되게 오랫동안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피드백이 통하는 어른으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그게 안 될 때도 있어요. 왜 없겠어요. 저 다 잘하지 않아요. 괜히 욱하고 반성해야지. 반성 안 하면 그야말로 금방 완전 꼰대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외로워요. 아무도 상대 안 하고. 그 넓은 엘리베이터 혼자 타야 돼. <laughs> 아, 그러면 엘리베이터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애들 많이 탄 거 있을 때 홀랑 들어갈까 내가? <laughs> 너무 불쌍하다. 불쌍해. 어떤 사장은요, 엘리베이터 하자마자 자꾸 자넨 꿈이 뭔가 <laughs> 이걸 물어봤대. <laughs> 애들이 타겠어? 꿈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타? 요새 무슨 일 하나? 타겠어? <laughs> 무서워 죽겠어. <laughs> 피드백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자녀한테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익숙해지세요. 그리고 그것에 익숙한 사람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 직장생활도 훨씬 즐거우실 겁니다. 그리고 친구 관계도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그러니까 딱 숫자로 말하면 지금보다 10%만 하세요. 지금보다 10%만 피드백을 더 잘 받아들이고 견디는 사람 되세요. 가엽게도 누군가가 피드백을 줄 때마다 상처가 돼서 곪아 터지는 사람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